자, 요런 문제는 그 제시되는 자료가 바이러스와 바이러스 이외의 애들을 놓고 특징을 비교하는 문제라는 거야. 어렵지는 않은데 이렇게 기니디, ABC 숨겨놓은 게 많기 때문에 이걸 찾는 게 좀 번거로운 문제. 자, 볼게. 표 가는 A부터 C에서 특징 기역부터 디귿의 유무를 나는 기역부터 디귿을 순서 없이 나타냈는데 ABC는 대장균, 박테리오파지, 시금치 중에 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. 대장균은 세균, 단세포 원핵생물이지. 박테리오파지는 바이러스. 시금치야 뭐 식물이지 뭐, 그치? 응. 식물은 다세포 생물이야. 자, 그래서 볼게요. 특징 기역, 유전물질을 특징 기니디 중에서 유전물질을 가지고 있다. 어때? 세균도 유전물질이 있고 바이러스도 있고 시금치는 당연히 갖고 있어. 그치? 셋 다 갖고 있어. 광합성으로 양분을 합성한다. 식물만 할 수 있지? 시금치. 스스로 물질 대사를 할 수 있다. 바이러스는 안 돼. 그러나 세균이나 시금치는 가능합니다. 그쵸? 그럼 봐봐. 특징이 5, 5, 5. 세 생명체에 모두 걸리는 거. 뭐가 가능해? 얘만 가능해. 그러니까 얘가 특징 기역이야. 자, 이거는 O가 시금치 한 번만 나와야 돼. 특징 하나는. 근데 이미 여긴 O가 둘이네. 아, 그럼 얘가 X고 O가 하나 나오는 얘가 니은이야. 그럼 얘가 디귿이야. 그지? 따라서 시금치 세 번 다 나왔어. 누구야? 얘잖아. C가 시금치. 자, 지금 한 번만 등장한 애 누구니? 바이러스지, 그치? 자, 그럼 어딨어? 한 번만 O가 나온 B가. 요게 바이러스지. 박테리오파지 바이러스. 그럼 얘가 세균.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기역. A는 대장균이다. 맞습니다. 세균. B는 세포 구조로 되어 있다. 안 되지. 바이러스잖아. 디귿. 동그라미 니은은 유전물질을 가지고 있다가 아니라 뭐야? 광합성으로 양분을 합성한다가 되겠지. 그래서 맞는 게 기역밖에 없어.